어, 우리 김정란 사모와 저는 어, 원주민 선교를 하면서 어, 코로, 코로나 그 기간 이후에 우리가 해왔던 그 선교의 패러다임을 어, 좀 새롭게 하고 싶어서 많이 고민했고요. 그래서 한국으로, 뉴욕으로 어, 이렇게 선교사들 모임에 열심히 참석해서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인사이트가 뭘까 어, 이렇게 고민해서 다녔는데요. 어, 우리는 사실은 어, 새로운 선교를 시도하고 싶은 그 고민이 있었기 때문에 지난해는 예전 방식으로 아주 대규모 그 인원을 우리가 동원해서 선교지로 가려는 그 계획을 어, 잠깐 내려놨습니다. 그리고 저와 우리 사모만 선교지로 가서, 들어가서 노인들과 그 어른들을 만나면서 어, 이곳의 선교의 방향을 어떻게 하나님께서 주실까 어, 그런 고민을 하면서 알아보고 있던 중에 갑자기 한국의 한성교회, 어, 제가 이렇게 웹사이트에 들어가 보니까 어, 목회자만 어, 사십칠 명인가 그렇더라고요. 어, 그 교회에서 저한테 연락이 와서 어, 캐나다 원주민 선교를 하고 싶으시다고요. 그래서 그러면 한 몇 분 정도 오실 거냐 그랬더니 한 스무 명에서 스물다섯 분 정도 이렇게 온다고. 그래서 어, 우리가 계획했던 거를 갖다가 다 <laughs> 내려놓고 어, 그리고 이제 기다리고 있는데 이 주 전에 어, 연락이 왔어요. 아, 이번에 사정상 우리가 가지 못하게 됐다고, 죄송하다고. 예, 그래서 어, 사실은 이십 명에서 이십오 명이 올라가면 나머지 우리가 더 recruit 하면은 우리 팀이 너무 커지기 때문에 먹는 거, 뭐 그냥 그 숙박하는 거, 어, 그런 게 너무 크기 때문에 recruit를 안 했는데, 어, 본 교회에서 못 가겠다고 이렇게 연락이 와서 그러면 하나님께서 또 뜻이 계신가 보다 이렇게 생각하고 이렇게, 어, 갔습니다. 예, 요건 그냥 제가 다, 어, 예, 어, 우리 팀이 원래 이, 어, 작은 팀이 돼 있습니다. 우리 선교팀에, 어, 보통 한 네 사람 우리, 어, 선생도 있고 또 젊은 청년도 있고 대학, 어, 저 대학원 졸업한 그 청년도 있고요. 어, 그 요번에 청, 어린이 담당 세 명하고 그리고 어른, 어, 세 명이, 어, 롱렉에 올라가게 됐습니다. 사실은 우리가 그 원주민 보호구역은 같이 붙어 있는 게 하나도 없습니다. 어, 떨어져 있는데 대개 보면, 어, 한 시간, 두 시간 넘게 이렇게 떨어져 있는데, 어, 원래는 그 아일랜드 보호구역에 제가 우리가 열심히 그곳에서 이렇게 사역을 해서 많은 열매들이 맺혀졌는데, 어, 사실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롱렉의 그 원주민 보호구역을 아주 열악한 환경이기 때문에 그걸 가기를 원하셨던 것을 우리에게 마음을 주셨어요. 그래서 우리가 이제 그것을, 어, 들어갔는데, 어, 어린이 담당 세 명과 또, 어, 어른 세 명으로 이렇게 올라가게 됐어요. 사실은 최소한의 인원이, 어, 필요하다면 아마 한, 어, 열여섯 명에서 한 스무 명 정도가 팀이 필요해, 애들을 저 컨트롤하고 또, 어, 우리 주일학교부터 학생들 또 청소년까지 이렇게 하려고 그러면, 어, 인원이 좀 많이 필요한데, 어, 이번엔 그렇게 올라갔습니다.